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보그 오 점 영 슈퍼차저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식으로 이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오십 주년 에디션 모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열선 핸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삼백오십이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가 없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